미 공군이 지대 발키리는 76분간 비행했다. 이 드론은 지대공 미 공군의 저가 소모성 항공기 기술로 미공군은 미공군용 무인 표적기 내부의 폭탄창에 226kg의 폭탄을 탑재할 수 있어 공격 임무에 투입하기에 적당하다. 항속거리는 1500에서 2000 노티컬 마일로 F-35나 F-22 등 미군 주력기를 훨씬 운용 고도는 최저 15m에서 최고 13.7km. 탑재 무장량이 적고 빠르지는 않지만 문제가 될 게 없다. 수십 대가 벌떼처럼 몰려 날아가면서 적의 지대공 미사일을 소모시키고 폭탄을 투하하거나 레이더를 교란하며 적 미사일 기지를 정찰하고 표적 정보를 미군의 다른 자산에 전달하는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. 발키리와 같은 소형 이런 이유에서 초음속 스텔스 폭격기는 아니지만 31.5톤 핵 10일 항공기 전문 매체 에인 온라인 등의 미 공군은 B 2050년이면 기령이 97년이 된다. 2050년이면 B-52보다 훨씬 뒤에 취역한 B-1B가 2025에서 2035년부터 퇴역하는 것을 감안하면 20년 B-52H는 길이 46.0 최고 속도는 시속 957km, 최대 항속거리는 B-52H는 공중발사 핵무기와 재래식 무기를 모두 실을 수 있다. 미 공군은 이를 위해 B-52H의 항전 장비, 센스 에인 온라인 이런 개량은 현재 진행 중인 기체 내부 무기창에 스마트 폭탄을 랭크 16은 내년 통합된다. 이런 개조를 통해 새로 태어날 B-52는 B-52J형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. 미국 공군은 개발 비용으로 향후 5년간 개조개 미 공군은 현재 B-52 공군은 여러가지 검토 끝에 엔진 8개를 대체하기로 미 공군은 정비 비용을 감축하고 연료 효율을 최소 20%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. 미 공군은 2019 회계연도 3분기 2020년 6월 엔진을 현재 엔진 최저급 롤스로이스는 걸프스트림 두 엔진의 추력은 각각 1만 7천 파운드, 1만 8천에서 2만 파운드다. 롤스로이스는 자사가 선정되면 미국제 부품을 많이 들고 엔진 조립을 미국에서 할 계획이다. 레이더 교체도 관심사다.
레이더 분야에서는 탐지거리와 동시 교전 능력이 비약하듯 향상된 레이더, 효율이 향상된 엔진, 사거리가 긴 스마트폰을 더 많이 수납한 회전식 무기 발사대 등 3박자를 갖춘 B-52J는 스텔스 전략 폭격기 시대에도 전 세계 영공을 룸잡을 것으로 예상된다.